약자는 두려워 벌벌 떠는 놈. 또 하나 날마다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 놈. 어리석은 놈이죠. 좌파 정권이 항상 정권 잡으면 집값이 왜 폭등할까? 똑같은 짓을 해. 그리고 전 정권이 했던 짓을 안 되는 걸 보면서도 또 해. 야, 한마디로 나는 도대체 얘들이 머리가 닭대가리 이상인지를 모르겠어. 지난 정권에 스물 몇 번 손을 댔잖아. 안 되잖아. 걔들이 했는데 안 되는데 너희들은 되니? 이 미친 것들아. 또 폭망이야. 이번에 경매로 몰리잖아. 손 대면 다른 데로 몰려. 항상 억눌러. 자기 뜻대로 하려고. 그러면 어느 쪽으로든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 시장은 그냥 자율에 맡겨야 돼. 그래서 아주 너무 망가지지 않게 살짝만 손을 대고 아예 손을 안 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근데 그러려면 가슴이 좀 커야 돼. 두려워. 미움받을까 봐 너무 두려워. 집값이 오르면 국민들이 니들 뭐해! 이럴까 봐 두려워. 그냥 좀 미움 받아야 돼. 배포 있게. 괜찮습니다. 조금 기다려보세요. 이러면 되거든. 근데 너무 두려우니까 손 대고, 그러니까 튀어오르면 또 뭐라고 하니까 또 손 대고 누더기를 대지. 스물 몇 번 정책 써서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집값 폭등시킨 거 문재인 시즌2야. 똑같이 하잖아. 아니 보면서도 왜 똑같이 해? 이게 좌파들 학습 효과가 약자들은 닭대가리야. 두려우니까 안 할 수 없는 거야. 계속해. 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이 새끼들아. 그렇게 닭대가리면서 정권 놓고 내려와. 그 지랄 할 것 같으면. 거기다가 새가슴이라 국민이 두려워하면 달래고 괜찮습니다. 조금 지켜보세요. 이러지를 못하는 닭대가리라 국민들이 얘기하면 정책을 냈던 걸로 바꾸고 또 바꾸고 눈치 보느라고 바빠. 정책도 일관성 있게 추진도 못해. 그리고 바꾸는 이유가 있지. 국민 얘기 들으면 맞거든. 너무 허점이 많거든. 아이고 내려와라 미친 것들아. 경제 전문가가 허점 없이 딱 만들어서 내놔도 이게 될까 말까 한 거야. 근데 국민 눈에 질질 새는 게 다 보여. 근데 어떻게 이 정책이 먹히겠니? 미친 것들아. 도대체 밥 처먹고 뭐하는 인간들인지. 세금 처먹는 도둑들이지 저것들이 일하는 놈들이 아니야. 맨날 눈치 보면서 국민 말에 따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국민들이 두려워하면 달래고 가라앉히고 국민이 뭐라고 비판하면 이게 사실은 이러이러해서 이렇다고 설명을 해주고 설득하고 해야 정책이 추진이 되는데 너무 지들이 봐도 걸레 같은 정책인 거지. 아유 미친 새끼들. 저런 무식하고 멍청한 인간들을 찍은 국민들은 자기 손가락을 <laughs> 부러뜨리세요. 나 어이가 없어. 너무 등신 같으니까 화도 안 나요 이제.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